선택받은 자여, 당신의 삶 뒤편에서 무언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당신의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당신의 영혼은 이미 감지했습니다. 당신이 느껴온 그 무게는 우연이 아니며 당신을 따라다니는 그 불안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당신의 운명을 둘러싼 보이지 않는 전투가 벌어지고 있으며 당신이 그 영적 전쟁의 중심 목표입니다. 그림자들이 일어나고 반대하는 목소리들이 속삭이며 당신 앞에 장벽들이 세워지려 합니다. 하지만 주의 깊게 들으세요. 적이 당신의 삶을 상대로 조직을 갖추는 동안 하나님은 이미 당신을 위해 천상의 군대를 풀어주셨습니다. 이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광활한 전장, 어둠에 둘러싸인 곳, 한쪽에는 어두운 세력이 재빨리 움직이며 포위하고 위협하며 당신이 혼자라고 믿게 하려 합니다. 하지만 갑자기 하늘이 갈라집니다. 불타는 검을 든 천사들이 빛의 전사들처럼 내려와 당신 주위에 배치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불이 어둠을 밝히고 끝처럼 보이던 것이 해방의 무대로 변합니다. 당신도 느껴지시죠? 가슴을 조이는 그 압박, 설명할 수 없는 투쟁들. 이 저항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하나님께 의해 표시되었고 적이 절대 지울 수 없는 무언가를 살기 위해 분리되었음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직면한 전투들은 당신이 지닌 부르심의 증거입니다. 위협이 되지 않는 사람에게는 아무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적은 파괴하고 요새를 무너뜨리며 지극히 높으신 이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태어난 사람에게만 신경을 씁니다. 이 비디오는 수많은 콘텐츠 중 하나가 아닙니다. 음, 그것은 예언적인 경고, 당신이 깨어나 정말로 일어나고 있는 일을 이해하도록 하는 소집입니다. 당신이 듣는 동안 하나님의 영은 당신의 영적 눈을 열어 진리를 보게 합니다. 당신은 우연의 희생자가 아니며 무작위 공격을 받는 것이 아니며 잊힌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선택받은 자이며 당신이 직면한 모든 투쟁 뒤에 신성한 목적이 있습니다. 당신 앞에 있는 것이 당신의 힘보다 더 커 보일 수 있지만 기억하세요. 다윗도 골리앗 앞에 서 있었습니다. 거인이 조롱하고 군대가 떨었지만 그 어린 양치기에게는 기름 부음이 있었습니다. 다윗처럼 당신은 후퇴하기 위해 일으켜진 것이 아니라 다른 누구도 감히 직면하지 못할 거인들을 쓰러뜨리기 위해 일으켜진 것입니다. 이것은 완전한 주의의 시간, 깨어있는 영, 경계하는 마음의 시간입니다. 당신이 여기서 듣는 모든 말은 단순한 성찰이 아니라 당신의 정체성을 이해하고 이미 당신 위에 있는 보호의 크기를 깨닫고 불 가운데를 걸어가면서도 소모되지 않도록 하는 신성한 방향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여기까지 우연으로 데려오신 것이 아니라 당신의 믿음이 강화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주의를 기울이는 동안 올 답변들이 있으며 이 메시지가 풀려나는 동안 무너지기 시작할 장벽들이 있습니다. 이 비디오는 영적 문입니다. 네, 그리고 당신이 끝까지 머무르는 결정은 보이지 않는 길을 열어줄 믿음의 행위가 될 것입니다. 준비하세요. 왜냐하면 당신이 들을 모든 계시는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영적 갑옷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적이 왜 당신을 쫓는지 이해할 것이며 이미 당신을 위해 있는 천사들을 볼 것이며 시련의 불조차 목적이 있음을 깨달을 것이며 여기서 나갈 때 하나의 확신을 가질 것입니다. 승리는 이미 하나님의 책에 당신에 대해 쓰여졌습니다. 계속하기 전에 당신에게 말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완전히 현존하는 순간입니다. 산만함을 허락하지 마세요. 당신의 주의 지금은 예언적인 열쇠입니다. 그리고 곧 함께 나아가면서 이것이 단순한 메시지가 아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의 직접적인 부르심입니다. 당신은 삶의 가장 큰 전투들이 항상 새로운 무언가가 태어나려 할 때 일어나는 것을 이미 깨달았나요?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적은 운명을 지닌 사람에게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습니다. 그는 약속을 지닌 자들, 그의 왕국의 위협이 된 삶을 가진 자들에게 공격을 집중합니다. 당신이 직면한 영적 전쟁들은 당신에게 거대한 무언가가 예비되어 있음을 가장 큰 증거입니다. 잠 못 이루는 밤들, 저항, 갑자기 닫힌 듯한 문들마다 당신이 올바른 경로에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성경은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이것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는 준비되지 않은 젊은이로 보였을 때 골리앗 앞에 섰습니다. 인간의 눈에는 대결이 불공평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삶에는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언약이 있었습니다. 골리앗이 조롱했지만 다윗은 자신의 힘에 의지하지 않고 주의 이름에 의지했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동일한 역학입니다. 일어나는 거인들은 하나님께서 이미 당신 위에 봉인한 약속보다 크지 않습니다. 적은 당신이 되고 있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당신이 굳건히 서면 당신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에 살아있는 증언이 될 것을 그는 압니다. 그래서 위협하고 혼란스럽게 하고 당신의 정체성에 대한 의심을 던집니다. 그는 당신의 자신감을 무너뜨리면 당신의 여정을 마비시킬 수 있음을 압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은 모든 거짓을 부수는 망치처럼 옵니다. 당신은 그들이 생각하는 만큼 연약하지 않으며 그들이 믿게 하려는 대로 잃어버린 것이 아닙니다. 당신 안에 영원한 목적이 불타오르고 있으며 그것이 이러한 저항을 일으킵니다.
영적으로 시각화해 보세요. 당신의 발걸음 앞에 무너지는 장벽들, 당신이 지닌 약속의 현존을 견디지 못해 끊어지는 사슬들, 당신을 포위하려 했던 모든 공격은 하나님의 능력의 현현을 위한 무대로 변할 것입니다. 당신이 왜 이렇게 많은 투쟁인가? 라고 물을 때 답은 명확합니다. 당신이 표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표적이라면 당신 안에 귀중한 무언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보물은 빈 금고에 보관되지 않고 봉인되고 포위되고 보호된 금고에 보관됩니다. 당신이 직면한 전투는 당신 안에 보물이 있음을 증거하며 적이 절대 훔칠 수 없는 무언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서 고난을 겪을 것이라고 선언하셨지만 또한 안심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폭풍이 아무리 강렬하더라도 그것이 끝이 아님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단지 당신이 더 큰 운명을 지니기 위해 다듬어지고 있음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겉모습에 속지 마세요. 하나님의 침묵은 버림이 아니라 훈련입니다. 전쟁의 무게는 벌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적이 화살을 쏠 수 있지만 그것들은 당신의 삶을 덮은 믿음의 방패 앞에 떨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이 여정에서 혼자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밖에서 보고 당신이 직면한 전투의 강도를 이해하지 못할 수 있지만 당신의 인내를 목격하는 영적 무리가 있습니다. 게다가 당신처럼 비슷한 전쟁을 치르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있으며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포기할 곳에서 이기기 위해 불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들으며 의심이 당신을 지배하게 하지 마세요. 각 계시를 하늘의 신호로 오늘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심의 확인으로 받으세요. 계속하기 전에 나 간단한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메시지가 이미 당신의 마음을 만지고 여정에 대한 명확성을 가져온다면 이 순간을 이용해 채널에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아래에 칠칠칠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 숫자는 예언적이며 신성한 완전의 인장을 나타냅니다. 각 댓글은 이 영적 공간을 더욱 강화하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오늘 당신이 이해해야 할 것은 당신이 단 한순간도 혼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적이 공격을 조직하고 당신의 여정을 막기 위해 장벽을 만들려 할 때 하늘은 이미 당신의 방어를 위해 수호자들을 풀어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은 먼 관중이 아니라 각 발걸음에 당신을 동행하도록 지정된 전사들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삶, 가족, 길을 지키라는 명령을 받았으며 이 사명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말씀은 시편 구십일 장에서 그가 네 위에 자기 천사들에게 명하여 너를 지키게 하시리니 라고 선언합니다. 이 약속은 먼 시가 아니라 현재의 현실입니다. 지금 이 메시지를 들으며 보이지 않는 차원에서 장벽을 제거하고 사자들의 입을 막고 당신을 상대로 쏜 화살들을 돌려보내는 천사들이 행동하고 있습니다.
사자, 굴의 다니엘 이야기는 이 보호의 가장 큰 증언 중 하나입니다. 인간적으로는 생존이 불가능했습니다. 굶주린 사자들이 하나님의 종을 삼키기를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주님은 사자들의 입을 막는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위험이 현실적이었지만 해방이 더 컸습니다. 당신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이 벗어날 수 없을 듯 보이더라도 하나님의 팔은 이미 움직였으며 죽음처럼 보이던 것이 증언으로 변합니다. 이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집 주위에 영적 불의 장벽이 세워지며 당신의 삶의 각 세부 사항을 둘러쌉니다. 적이 틈을 찾으려 하지만 지극히 높으신 이의 영광에 타오르는 현존을 불가침의 장벽으로만 만납니다. 당신의 가족 각 구성원, 주님 앞에 둔 각 프로젝트, 당신이 하는 각 발걸음은 이 보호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빛이 지배하는 곳에 어둠이 침투할 수 없습니다. 이는 공격이 오더라도 그것들이 당신을 파괴할 권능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전투가 격렬해지더라도 당신은 소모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약속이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내 왼편에 천천히 내 오른편에 만만히 엎드러지되 너는 다만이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의 보호 인장을 지닌 자와 보호 없이 걷는 자 사이에는 뚜렷한 차이가 있습니다. 당신은 노출된 채 걷지 않습니다. 당신은 지켜진 채 걷습니다. 의심이 다가와 하나님께서 정말 나와 함께 계신가? 라고 속삭일 때 당신이 이미 산 해방들을 기억하세요. 얼마나 많은 번 당신이 견딜 수 없을 것 같았지만 갑자기 무언가 일어나 당신이 서 있게 되었나요? 얼마나 많은 번 끝처럼 보였지만 예상치 못한 출구가 열렸나요? 그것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이 당신의 삶 위에 뻗친 신호들이었습니다. 오늘 이 동일한 보호가 계속 행동합니다. 그것은 과거에 국한되지 않으며 시간에 소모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매 아침 새로워지는 지속적인 보호이며 아버지의 영원한 사랑으로 유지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특별한 소집을 가져오고 싶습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을 만진다면 매 아침 예수님과의 친밀한 대화로 시작하는 영향을 상상해 보세요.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을 만진다면 매 아침 예수님과의 친밀한 대화로 시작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이 북 챕터의 좀 죄수는 바로 그 위에 만들어졌습니다. 말씀과의 삼십일 일 만남, 깊은 기도, 믿음의 도전, 그리고 하루를 변화시키는 계시들. 그것은 단순한 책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을 아시는 그분과 매일 테이블에 앉는 초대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완전 무료로 두 개의 슈퍼 보너스를 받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한정 에디션입니다. 첫 번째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당신의 것을 확보하세요. 나중에 미루지 마세요.
예수님은 이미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당신이 깊이 이해해야 할 것은 당신의 삶을 상대로 일어나는 위험이 하나님의 버림의 신호가 아니라 다듬기의 과정의 일부라는 것입니다. 각 역경, 각 반대바람, 각 투쟁은 숨겨진 목적이 있습니다. 이미 연기 심은 힘을 당신 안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성경은 에스더의 이야기를 통해 이것을 놀랍게 보여줍니다. 그녀는 특권을 누리기 위해 아니라 그녀의 백성을 구할 사명을 이루기 위해 명예로운 위치에 놓인 평범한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죽음의 칙령이 확정되었고 위험이 현실적이었지만 에스더는 더 큰 부르심을 이해했습니다. 내가 망하리이다. 위험 속에서 한 민족의 운명을 바꾼 용기가 태어났습니다. 당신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어나는 위협들은 당신의 믿음이 더 강력하게 나타날 무대입니다. 오늘 견딜 수 없을 듯한 짐처럼 보이는 것은 사실 당신이 다른 사람들이 가지지 않은 영적 저항력을 지녔음을 증거합니다. 쉽다면 누구든 견딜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주의 용감한 자들만이 머무를 수 있는 차원에서 살기 위해 분리된 것입니다. 불은 끝이 아니라 금을 찌꺼기에서 분리하는 과정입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기억하세요. 그들은 정상보다 일곱 배 더 뜨거운 용광로에 던져졌습니다. 인간적으로는 출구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왕이 보았을 때 세 명이 아니라 네 명의 남자들이 불 속을 걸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의 아들과 같았습니다. 주의 현존이 불꽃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는 시련이 파괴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초자연적 현현의 장소가 됩니다. 당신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용광로는 당신의 무덤이 아니라 신성한 영광에 살아있는 증언이 될 것입니다. 바로 폭풍 한가운데에서 당신의 정체성이 드러납니다. 전투 없이는 영광이 없고 투쟁 없이는 증언이 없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굳건히 저항할 때 더 큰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의 삶이 다른 사람들을 위한 신호가 됩니다. 조용히 당신을 지켜보는 사람들이 당신의 인내를 보고 당신의 믿음을 보고 당신의 자세를 통해 희망을 받습니다. 당신은 자신만을 위해 견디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서 있을 때마다 강화되는 보이지 않는 무리를 위해입니다. 위험은 목적을 무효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확인합니다. 왜냐하면 저항이 있다면 당신 안에 강력한 무언가가 태어나려 하기 때문입니다. 공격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것들은 하나님께서 이미 움직이고 있는 것을 가장 큰 증거입니다. 그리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전 세계에 흩어진 남녀의 영적 공동체가 있으며 그들은 동일한 부르심을 지닙니다. 당신이 투쟁할 때 수천 명이 함께 투쟁합니다. 당신이 이길 때 수천 명이 당신의 승리에 영감을 받습니다. 이 연결은 보이지 않지만 현실적이며 당신의 여정이 결코 고립되지 않도록 하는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입니다. 이제 이 메시지가 당신 안에 무언가를 깨우고 여기 당신의 마음의 위험조차 더 큰 계획의 일부임을 확인했다면 이 공간을 지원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당신이 지금 받는 강화와 같은 것을 받도록 하는 믿음의 걸음을 내디디라는 초대를 드리고 싶습니다. 계속하기 전에 이 메시지가 당신 안에 무언가를 불태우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하는 부르심을 느끼신다면 당신은 채널의 멤버가 될 수 있으며 맞춤 이모지와 멤버 전용 비디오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기부는 이 신성한 공간을 계속 건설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니면 Super Thanks로 기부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심어진 각 씨앗은 누군가의 기적이 됩니다. 당신의 지원은 단순히 재정적이지 않으며 에너지 증폭의 행위입니다. 모든 기부는 채널 유지와 새로운 비디오 생성에 재투자됩니다. 모든 것이 정렬되기 시작하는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당신의 삶 위에 선고된 승리, 적이 계획을 세우고 무기를 들고 두려움을 심었을지라도 무효화될 수 없는 영원한 판결이 있습니다. 당신을 상대로 만들어진 어떤 무기도 번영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 약속은 단순한 성경 구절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대를 넘어 당신에게 보호와 승리의 인장으로 오는 예언적 선언입니다. 바울과 실라의 이야기는 이것을 놀랍게 보여줍니다. 그들은 부당하게 갇히고 추운 감방에 사슬로 묶인 후 맞았습니다. 인간의 눈에는 여정의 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들의 마음에는 비밀이 있었습니다. 감옥은 하나님의 행함의 한계가 아님을 그들은 알았습니다. 침묵하는 대신 그들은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포기하는 대신 그들은 경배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사슬이 끊어지고 문들이 열렸으며 승리가 어둠 한가운데 현현했습니다. 이것이 지금 당신을 둘러싼 현실입니다. 포위된 듯 보이고 출구가 없고 무게가 당신의 힘보다 클지라도 승리는 이미 쓰여졌습니다. 그것은 상황에 의존하지 않고 논리에 의존하지 않고 인간적 연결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 한마디에만 의존합니다. 그는 당신의 삶 위에 시작된 것을 완성할 것을 선언하셨으며 이 일을 막을 권능은 없습니다. 영적으로 시각화해 보세요. 당신을 묶던 사슬들이 하나씩 끊어지는 것, 봉인된 문들이 당신 앞에 열리는 것, 요새처럼 솟은 벽들이 하나님의 손길에 무너지는 것. 전에 감옥처럼 보이던 것이 초자연적 현현의 무대로 변합니다. 당신의 수치가 될 것이 당신의 가장 큰 승리의 시나리오가 됩니다. 그리고 이해하세요. 승리는 당신을 이롭게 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메아리칠 증언입니다. 조용히 지켜보는 자들에게 신호이며 믿는 것이 아직 가치가 있는지 묻는 자들입니다. 당신이 이길 때 그리고 당신은 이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당신의 이야기로 강화될 것입니다. 아마 이 순간 의심이 여전히 속삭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 될까? 끝일까? 답은 이미 쓰여졌습니다. 끝처럼 보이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준비한 새 장의 시작일 뿐입니다. 각 눈물, 각 고요한 밤, 각 즉시 응답되지 않은 기도는 기적의 장면을 형성합니다. 그리고 오늘 당신의 삶 위에 이 예언적 말씀을 풀어놓습니다. 당신은 실패로 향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태어나기 전에 이미 선고된 승리로 향합니다. 하나님의 책은 이미 당신의 극복의 페이지들을 포함합니다. 적은 지연시키려 하고 저항을 던질 수 있지만 하늘에 의해 결정된 것을 지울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특별한 부르심을 남깁니다. 승리가 이미 쓰여졌음을 믿는다면 공개적으로 예언적 인장으로 선언하세요. 댓글에 칠칠칠이라는 단어를 쓰세요. 이 숫자는 신성한 완전의 신호이며 하나님의 계획이 완전하고 아무것도 미완성되지 않음을 상기시켜 줍니다. 각 댓글은 단순한 상호작용이 아니라 믿음의 행위, 영적 세계 앞에서의 선언입니다. 당신이 주께서 이미 풀어주신 승리를 믿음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직 보이지 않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계속 걸어가세요. 계속 경배하세요. 계속 믿으세요. 왜냐하면 바울과 실라를 해방하시고 여리고의 성벽을 무너뜨리시고 모세 앞에 바다를 여신 동일한 하나님이 당신의 이야기를 쓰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쓰신 이야기에서 끝은 결코 패배가 아닙니다. 끝은 항상 승리입니다. 단순히 전투를 이기는 것보다 더 큰 것이 있습니다. 각 시련을 영원한 증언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위험에서 해방할 뿐만 아니라 악을 선으로, 공격을 승리로, 고통을 유산으로 바꾸십니다. 적은 당신을 쓰러뜨리려 하지만 하나님은 비극처럼 보이던 그것을 다음 세대를 위한 영광의 표식으로 당신의 이야기를 씁니다. 성경은 욥의 강력한 예를 제시합니다. 그는 모든 면에서 상처를 입었습니다. 재산, 건강, 친구, 심지어 가족의 지지까지 잃었습니다. 인간의 눈에는 패배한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모든 이유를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의 신뢰에 굳건히 섰습니다. 결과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두 배로 회복하셨습니다. 수치의 먼지가 충성과 풍성의 증언으로 변했습니다. 수세기 후에도 그의 이야기는 사막을 건너는 모든 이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당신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당신이 직면한 투쟁은 순간적인 승리로 끝나지 않고 지속적인 유산으로 끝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삶을 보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실제함을 볼 것입니다. 당신의 증언은 의심의 어둠 속을 걷는 자들을 밝히는 불꽃이 될 것입니다. 이 장면을 시각화해 보세요.
하늘에서 쓰여지는 책, 당신이 흘린 각 눈물, 한 기도, 직면한 각 전투가 기록됩니다. 그리고 각 장의 끝에 빛나는 서명, 주의로 인해 승리 허락됨. 당신의 이름은 단순히 생존한 자가 아니라 이기고 영적 유산을 남긴 자로 영원한 책에 표시됩니다. 당신이 폭풍을 건널 때에 그것은 당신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각 승리는 뒤따를 다른 이들을 위한 길을 엽니다. 적은 당신을 파괴하려 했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저항을 다음 세대를 위한 다리로 사용하십니다. 무의미한 고통처럼 보이던 것이 많은 이들의 믿음의 연료가 됩니다. 아마 당신은 여전히 하지만 왜 이렇게 많은 고통인가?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답은 생성될 증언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불 속에서만 증명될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통을 이긴 후에만 권능을 가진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삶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용광로 한가운데에서도 신실하시다는 살아있는 증거로 다듬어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생존하는 것이 아닙니다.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권능에 살아있는 편지이며 모두에게 읽히고 알려집니다. 당신이 지닌 각 흉터는 패배의 신호가 아니라 승리의 신호입니다. 각 표식은 믿음의 깃발로 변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뒤를 돌아보고 모든 것이 헛되지 않았음을 이해할 것입니다. 투쟁의 밤들, 고뇌의 날들, 견딜 수 없을 것 같았던 순간들, 모든 것이 승리의 기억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이야기를 할 때 아직 전투 한가운데 있는 다른 이들을 강화할 것입니다. 당신의 증언은 하나님이 나를 위해 하신 것처럼 당신을 위해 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는 예언적 목소리로 메아리칠 것입니다. 그래서 낙심하지 마세요. 지금 당신이 사는 것은 더 큰 영광을 위한 준비일 뿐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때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드러날 영광에 비교할 수 없느니라 라고 선언했습니다. 고통은 일시적입니다. 하지만 증언은 영원합니다. 그러니 확신으로 일어나세요. 적은 당신의 불꽃을 끄려 했지만 하나님은 반대 바람조차 당신 안에 불의 강도를 높이는 데 사용하십니다. 오늘 시련인 것이 내일 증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증언은 당신에게 갇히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자녀, 손자, 가족, 친구, 심지어 당신의 이야기를 들을 낯선 이들을 위한 유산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생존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증언하기 위해 다듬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증언은 유효기간이 없으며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은 영원히 남기 때문에 영원으로 메아리칠 것입니다.
이제 함께 이 여정을 걸었으니 모든 계시를 모아 당신의 마음에 영원한 진리를 고정할 시간입니다. 위험은 현실적이지만 하나님의 보호는 이미 풀려났습니다. 적은 당신이 혼자 있고 취약하고 잊힌 것처럼 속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영적 현실은 다릅니다. 당신은 봉인되고 지켜지고 만군의 주에 의해 지탱됩니다. 느꼈던 무게, 직면한 전투들, 흘린 눈물들은 버림의 신호가 아니라 당신을 여기까지 인도한 신성한 과정의 표식들이었습니다. 적의 각 타격은 지극히 높으신 이의 방패로 좌절되었습니다. 당신을 상대로 세워진 각 함정은 하나님의 영광 현현의 시나리오가 되었습니다. 오늘 하늘은 다시 당신에게 상기시킵니다. 당신은 주의 독점적 소유입니다. 상황의 노예가 아니며 어둠의 희생자가 아니며 표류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 위에 인장이 있으며 그 인장은 죽음을 이기시고 영원히 통치하시는 그분께 속함을 선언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두려움 없이 걸을 수 있습니다. 어둠이 다가오려 할지라도 당신 안에 사는 빛이 더 강합니다. 불이 주위에 타오를지라도 영의 현존으로 표시된 자를 소모할 권능이 없습니다. 적이 목소리를 들 수 있지만 하나님의 왕좌에서 이미 당신의 삶 위에 메아리치는 약속을 침묵시킬 수 없습니다. 지금 부르심은 명확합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에 살아있는 신호로 사세요. 당신을 지탱하는 믿음을 숨기지 마세요. 당신이 지닌 약속의 빛을 줄이지 마세요. 세상은 전쟁의 시대에도 믿는 분을 아는 남녀가 굳건히 서 있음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고 선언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격려의 구절이 아닙니다. 그것은 불변의 진리입니다. 전능자께서 이미 당신 곁에서 싸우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는 이미 그의 천사들을 보냈습니다. 그는 이미 당신의 승리를 선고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손으로 쓰인 것을 바꿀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으로 사는 것을 거부하세요. 당신의 믿음을 약화시키려는 거짓들을 받아들이지 마세요. 매일 하늘이 당신 위에 열려 있음을 확신으로 일어나세요. 승리는 먼 약속이 아니라 이미 당신의 삶의 각 세부 사항에서 현현하는 현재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메시지를 당신 위에 예언적 기도로 봉인하고 싶습니다. 주여, 이 말씀의 끝까지 온 각 사람을 위해 기도합니다. 당신의 현존이 그들 주위에 불의 장벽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삶을 상대로 쏜 모든 화살이 지금 땅에 떨어지게 하소서. 모든 비난의 목소리가 침묵하게 하소서. 모든 닫힌 문이 당신의 이름의 권능으로 열리게 하소서. 그들을 힘, 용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입히소서.
각 투쟁이 증언이 되고 당신의 영광이 각 발걸음에 빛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 당신이 이 기도를 받았다면 지금 당장 소유하세요. 속으로 선언하세요. 나는 지켜지고 보호받고 승리자다. 왜냐하면 이것은 단순한 구절이 아니라 이미 당신을 둘러싼 영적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론으로 마지막 예언적 참여 행위를 남깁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깊이 말한다면 이 채널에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숫자 칠칠칠을 쓰세요. 이것은 이 말씀의 최종 인장이며 하나님의 당신 삶 위 계획의 완전함을 믿음을 공개적으로 선언하는 신호입니다. 기억하세요. 이것은 단순한 메시지가 아닙니다. 예언적 소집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갈 때 당신은 변하지 않은 채 나가지 않습니다. 강화되고 입혀지고 하나님께서 이미 쓰신 승리를 살 준비가 된 채 나갑니다.